제가 오늘은 여기 스튜디오에 왔어요. 뽀큐트 스튜디오. <laughs> 여기서 앞으로 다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여기서 촬영을 하잖아요. 그 전에 제가 영역 표시? <laughs> 영역 표시인가? 음식 냄새 한번 싹 배이게 하고 <laughs> 나가려고. 좀 그런가? <laughs> 여기 내 구역이다. 일하다가 중간에는 분식을 많이 먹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분식을 만들 거예요. 일단 어묵탕. 그 전에 <laughs> 일단 다 갖고 와. 보통 냄비 사면 이렇게 3종으로 많이 사잖아요. 양수냄비, 편수냄비, 전골냄비. 이거는 다 아시죠? 양손잡이 있으면 양수냄비고 <laughs> 손잡이 하나 있으면 편수냄비고, 그 다음에 좀 낮고 넓은 거는 전골냄비. 이렇게 3종을 한 번에 활용을 할 거예요. 양수에다가 꽃게 넣고, 그 다음에 무 이렇게 넣고 물. 여기는 어묵탕을 끓일 거라 육수를 먼저 만들 거예요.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일단 육수를 끓여놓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. 즉석 떡볶이. 양배추. 사실 즉석 떡볶이는 그 경질 냄비 진짜 얇은 거 있잖아요. 즉석 떡볶이집 가면 있는 그 냄비에 하면 좋은데 저희는 좋은 냄비가 있으니까 <laughs> 조금 더 고급진 즉석 떡볶이를 만들 수 있어요.
이거라면 왜 좋아요?
경질 냄비는 되게 얇아가지고 빨리 끓고 바바바박 먹을 수 있는데 얘는 좀 묵직하니까 더 깊은 맛이 우러나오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리고 양파도 이렇게 깔아줘요. 이렇게 깔아놓고 그다음에 즉석 떡볶이에는 역시 밀떡. 물에 한번 헹구고. 저는 쌀떡도 좋아하지만 밀떡을 더 좋아해요.
그래서 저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어묵. 뭔가 즉석 떡볶이에는 비싼 어묵보다 이런 어묵이 좋아. 작고 얇고. 이렇게 넣고 라면 사리. 이렇게. 즉석 떡볶이는 쫄면이죠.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그리고 여기다가 <laughs> 아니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떡볶이 만들 때는 고추장이랑 요리당만 넣어도 진짜 맛있어요. 항상 방송할 때 저희는 떡볶이 할 때 진짜 고추장이랑 요리당만 넣는데 다들 맛있다고 뭐 넣었냐고 막 물어보는데 진짜 고추장이랑 요리당만 넣었다고 그 얘기 진짜 많이 하는데 아무도 안 믿으세요. 근데 즉석 떡볶이는 고추장을 많이 안 넣고 고춧가루로 많이 요리를 해서 저도 오늘은 고추장은 조금 넣고 고춧가루로 요리할 거예요. 간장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즉석 떡볶이 키포인트라면서 엄청 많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. 춘장. 대부분 즉석 떡볶이 맛집들은 다 춘장 들어가요. 지금 <laughs> 양념 하나에 숟가락 3개 들어가 있어.
네, 기괴야.
저는 떡볶이가 제일 좋아요. 근데 항상 밤늦게 먹으면 항상 체하거든요? 그럼 떡볶이 먹고 체하면 안 먹을 만도 한데 또 먹어요. 그럼 생각하는데, 아, 그럼 이번엔 체하고 어떻게 이거를 토하고 <laughs> 빠른 솔루션 생각하지.
아니? 다른
이렇게 해서 5만 원. 그리고 멸치 육수로 하면 맛있어요. 뭔가 고급진 맛? 저희 엄마는 항상 떡볶이 할 때 멸치 육수에다가 해줬는데 즉석 떡볶이는 불량식품 맛이니까. <laughs> 이렇게.
군대 있을 때 알려줬어.
이거 끝! 즉석 떡볶이니까 먹기 15분 전에 불 켤 거예요. 지금까지는 좀 바빴어요. 육수 빨리 내고 떡볶이 후딱 만들었는데 이제 차분하게 할 거예요. 튀김을 해야 되니까 일단 뭐를 튀길 거냐면 순대를 튀길 거예요. 진짜 튀김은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은데 나름 선별해서 고른 오늘의 튀김. 순대와
간찬요?
아니 <laughs> 야채튀김. 요 고추 수를 파고. 아, 갑자기 수산시장 냄새 난다.
영역 표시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.
이렇게 고추를 일단 속을 다 파줄 거예요. 이 안에다가 치즈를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요.
오.
근데 이렇게 넣으면 여기가 다 튀어나오니까 반 잘라야겠다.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튀김을 그냥 튀기지 않고 저는 꼬챙이에 넣어서 튀길 거예요. 이렇게 좀 얼어있는 상태로 뭐든 꽂으면 얘네가 잘 안 꽂히고 쫙 갈라지거든요. 그래서 꼭 한번 해동하고 <laughs> 전자레인지 살짝 돌리고 꽂으면 잘 꽂아져요. 그다음에 얘도 꽂을 거예요. 다 꽂아버릴 거예요. <laughs> 말이 좀 그런가?
기분이 좀 안 좋으세요?
아니요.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야채튀김도 할 거예요. 야채는 가지, 그다음에 양파. 얘도 꼬챙이에 꽂아서 튀길 거예요. 그리고 어묵도 남았으니까 튀겨버릴까요?
되게 대충 꽂으시는 것 같은데 되게 예쁘다.
제가 김밥도 튀기려고요. 다 튀겨. 얘도 꽂아요. 이제 반죽을 만들 거예요. 튀김가루. 이렇게 튀김가루를 반죽을 하고 맛있게 먹기 위해서 반죽에 카레가루를 좀 넣고
숟가락 따라면 다 맛있어요. 아, 예쁘지.
이렇게 밀가루를 묻히고 이런 식으로 반죽을 묻혀줄 거예요.
진짜 전 부치는 거랑 튀김하는 거는 뭔가 힐링되는 것 같아. 이렇게 잡생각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.
튀김가루는 얼마나 묻혀야 돼요?
그냥 얘 묻힌 이유가 이 반죽 안 떨어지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얇게 <laughs> 묻혀주면 돼요. 아우. 아, 이거 하지 말까? <laughs> 낱개로 튀기자. 튀기고 나중에 꽂으면 되지. 됐어. 끝. 끝입니다. 그리고 진짜 젓가락 이렇게 꽂으면 칙칙칙 이렇게 할 때 올리면 돼요. 뒤집어가면서 길쭉길쭉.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붙었네요. <laughs> 2인분. 이렇게 한번
혹시 탄수화물 안 먹어.
안녕하세요. 아, 여기 분식점입니까? 와, 온 복도에 말도 안 되는 냄새가 납니다. 나는 이거 화장실 쓰는 냄새인가 했습니다.
어쩔 수 없죠.
너 뭐 하는 거야, 임마? 누가 함부로 튀래? 그렇구나. 저녁 먹으러 애를 오라 그럴까? 오늘 야근해야 되니까.
10분?
한 10분 뒤쯤에.
여기 이제 옹기종기 <laughs> 앉아야 돼요.
진짜 급식소 되겠는데요?
안녕하세요.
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맛있어.
맛있어? 떡볶이 맛있어?
나 괜찮은데? 와, 국물 개맛 엄청나네.
<laughs> 영역 표시하느라.
맛있다.
오뎅이 되게 탱글탱글해. 오뎅 꺼도 돼, 오뎅 꺼도 돼.
맛있는데? 어떻게 맛있어요?
되게 뭐가 <laughs> 지나간 것 같아.
돈 안 내고 간 것 같은데? <laughs> 저분들?
<laughs> 먹튀한 것 같아.
근데 비주얼 장난 아니다.
국물 진짜 맛있어.
와. 와. 국물이 진짜 좋아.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와, 이거는 꽃게탕인데요? 무 먹어야겠다. 와, 이거 진짜 대박 꽃게탕이야.
맛있죠?
진짜 맛있어.
국물 진짜 맛있죠?